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롱입니다. 제가 오늘은 리뷰를 부탁해 시간에 김우수님이 위탁을 해주신 아이언 블러디드 오펀스 건담 바르바토스 육 형태 아이언 블러드 코팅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아, 이천십육 년 건프라 엑스포 때부터 판매를 했었었고요. 한국에서는 판매되지 않고 있었는데 아, 십칠 년에 팝업 스토어를 통해서 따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아, 가격은 엔가로 이천칠백 엔이었고요. 국내에서는 삼만 이천사백 원에 판매가 됐었습니다. 아, 전신에 진짜 아이언 블러드, 그러니까 철혈 코팅인 건데, 예, 실제 최, 쇠처럼, 예, 실제 쇠처럼 보이도록 코팅을 올려서 좀 더 무게감 있는 그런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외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아, 철혈의 코팅, 아, 철혈 코팅 상당히 좀 화려하죠. 컬러링 부분이 진짜 중후한 그런 느낌으로 다이캐스트 느낌으로 코팅이 되어 있어서 실제로 들어보면은 기존의 Plamodel과 동일한 가격이, 아, 동일한 그 무게예요. 가볍습니다, 생각보다. 어, 근데 어, 진짜 코팅 하나만으로 이렇게 무게감이 달라 보일 줄이야. 어, 멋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 형태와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원래는 하얀색이었던 부분들, 어, 전부 다, 예, 그리고 파란색이었던 부분들, 하얗고 파란 부분이 전부 다 이렇게 아이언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언 블러드 코팅. 크으, 보기 좋네요. 아, 근데 아쉬운 부분이라 그러면은 여기 안테나 부분, 여기는 코팅이 되질 않았어요. 실제품의 노란색 부분, 이 안테나와 이 덕트 부분, 스커트에 있는 덕트 부분, 여기는, 어, 이쪽으로 와도 코팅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흑철색으로 그냥 메탈릭 사출되었을 뿐이죠. 마찬가지고요. 약간 투톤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였을지도 모르겠지만, 아, 빨간색도 그러네요. 지금 보니까. 아, 확실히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 부분은 조금 아쉽지 않나. 그냥 다 해줬으면은 더 멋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자세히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머리 부분에는 이제 하얀색 부분들이 다 코팅이 되었고요. 뒤통수나 이런 프레임 부분은 그냥 색깔이 조금 더 진해졌을 뿐, 에, 딱히 코팅된 점은 없습니다. 이제 몸통 같은 경우도 전신에 하얀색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화려하게 코팅이 되어 있고요. 아, 진짜 다이캐스트된 그런 다이캐스팅 부품처럼 화려하네요. 캬, 어깨도 마찬가지. 이쪽이 진짜 진짜 화려하더라고요. 좀 넓, 넓직한 면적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팔뚝으로 내려와도 역시나 코팅이 화려한 편입니다. 이 내부는 코팅이 되어 있는데 바깥쪽은 코팅이 안 되어 있어서 조금 이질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좀 아쉬운 부분 중 하나네요. 스커트나 이런 쪽으로 내려와도 코팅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고요. 어, 확실하게 그 중후한 멋, 중후한 멋, 무게감 있는 멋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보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다리도 마찬가지 정말 화려하군요. 크, 빛 반사되는 게 그냥 캬하 멋있네요. 어, 이 정도면은 확실히 좀 다이캐스트 같은 그런 느낌이 나긴 나는군요.
그럼 무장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랜시 메이스가 있겠죠. 짜잔! 랜시 메이스! 이 공룡의 얼굴을 닮은 것 같은 그런 메이스인 건 메이스인데 이 턱 부분에 뾰족뾰족한 부분들도 있고 묵직한 느낌이 아무래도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그 모습 잘 따라간 듯 하지요. 아, 이 상태에서 백팩에다가 백팩 조인트에 이대로 수납도 할 수 있고요. 뭐 그냥 이 상태에서 둬도 괜찮지만 역시나 그냥 빼서 쓰는 게 낫겠죠. 그리고 이 티라노사우루스가 입을 벌리는 것 같이 철컥 철컥 하고 입을 벌릴 수 있어요. 거기다가 톱을 내장을 해서 이렇게 더 흉악한 그런 느낌을 더 잘 살려주고 있죠. 실루엣이 정말 화려하지 않나요? 야, 입에, 이빨까지 아주 멋있습니다. 그리고 팔꿈치에는 현재 이제 기관포가 예, 장착이 되어 있죠. 고정 무장으로 사용을 하는 건데 이거는 파츠 교환을 해서 박격포로 바꿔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빼서 이렇게 파츠 교환을 해주면은 박격포로, 박격포로 변경이 되는데 박격포는 이렇게 앞으로 회전시키면은 사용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도 딱 한 번 나왔던가 그럴 거예요. 조금 이제 출연 빈도가 적어서 좀 있었는지 예, 싶기도 한데 아무튼 예, 프라로 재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가동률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일단은 목 부분, 목은 회전 자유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거, 뭐 거침없이 해줄 수가 있는데 역시나 걸리는 간섭하는 게 없기 때문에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깨 부분, 예, 폴리캡이 위로 올라가는 형식이었죠. 근데 어깨 부분이 장갑 자체가 굉장히 커져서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뒤로 움직이는 게. 그래서 살짝 이렇게 움직, 예, 어깨 장갑을 같이 움직여주면 좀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아, 그리고 팔꿈치는 단일 관절로 구십 도 이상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 회전 역시 당연히 뭐 이제 허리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 회전 자유롭게 해주죠. 그죠? 기울이는 것도 이제 볼관절이라 편하게 해줄 수 있고요. 가슴 가동 따로 존재합니다. 근데 가슴 가동하는 거는 조금 헐, 좀 헐거워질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고관절 같은 경우는 역시 사이드 스커트가 없기 때문에 편하게 지금 굉장히 편하게 이렇게 움직여주기도 하죠. 네, 완전히 완전히 좌우로 벌어집니다. 하지만 이제 다리 올라가는 게 조금, 다리 들어 올리는 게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스커트가 조금 이제 밑으로 내려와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무릎은 이중관절로 해서 예, 완벽하게, 예, 가능한, 본인이 가능한 완벽하게 굽혀지게 되, 굽혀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목은 확 꺾이죠. 네, 축이 아예 있기 때문에 확 꺾이도록 되어 있고, 뒤로 뻗는 거라든가 이런 것도 발바닥에 따로 가동을 해서 이제 다양하게 움직여줄 수 있는데 접지력이 좀 높은 편은 아니에요. 이제 발굽, 발굽이 높아서 어, 무게중심이 위에 있기 때문에 휘청휘청하기도 합니다. 그건 주의하시길 바라요.
자, 이번엔 특징 기믹을 볼 텐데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일단 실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바로 이 실. 야, 이거 그냥 육 형태 때 들어있는 건 똑같이 들어있어서 코팅의 색깔 관계없이 하얀색, 파란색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이거 붙이기보다는 그냥 이 본연의 그 코팅 그대로 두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실을 안 붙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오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 지상전 사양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가슴 장갑 떼어내고 어깨 떼어내고 이렇게 어깨랑 스커트, 어, 가슴까지 떼어내고 나면 여기에 기존의 바르바토스의 파츠를 장착을 해줍니다. 짜란! 이렇게 오 형태 지상전 사양을 만들어 봤는데 어, 이쪽은 좀 더 경량화된 느낌이긴 하죠. 아, 근데 개인적으로 이쪽이 좀 취향이긴 하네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확실히 너무 이제 가슴이랑 이런 게 너무 컸다는 느낌이 좀 있기는 했어요. 어, 오 형태 역시 이쁘긴 합니다. 그러면은 오 형태의 우주에서 사용을 했었던 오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짜란! 이제 우주에서 사용을 했었던 모습이 이제 거의 완성이긴 한데 일단 발을 바꾸고, 발을 사 형태랑 똑같이 바꿔야죠. 사 형태로 바꾸고, 그리고 팔꿈치에 있는 거를 박격포로 바꿔주면 됩니다. 원래 이 허리 쪽에는 이 슈발베 그레이즈의 그 thruster가 필요한데, 바인더가 필요한데 포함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따로 이제 부품 조합을 통해서 만들어야 된다는 게 단점이긴 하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reactive armor까지 장착을 해주면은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어렴풋이 이 스커트 빼고는 완성이 되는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다 만들고 나면은 남는 부품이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예전에 육 형태 리뷰에도 설명을 했지만 이제 그레이즈 리터를 만들 때 사용을 하는 그런 파츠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여기에 조인트 하나가 더 남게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활공포를 장착을 할 때 이제 관절이 생긴 형태로 조인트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참고하시길 바래요. 자, 오늘은 이렇게 김부수님이 위탁해주신 HG 아이언 블러디드 오펀스 건담 바르바토스 육 형태 아이언 블러드 코팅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 개인적으로 코팅이 마음에 드네요. 네, 다른 제품들에도 이렇게 아이언 블러드 코팅이 좀 돼서 이제 진짜 다이캐스팅 같은 그 느낌 잘 살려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롱이었고요. 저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또 위탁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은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이메일로 문의주세요. 여러분 안녕! 빠빠시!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